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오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핵국가가 우리의 길인가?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 제사장 나라임을 선포할 때 이미 우리의 운명은 결정되어 있었다. 우리는 지구 파수꾼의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는 하나님 명령서를 받아진 것이다. 예언가들이 우리를 입에 올리지 않는가? 필자는 트럼프 임무를 잠시 잊었다. 그는 하나님 말씀의 전달을 우리에게 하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 그것은 세계 평화에 기여하라는 메시지였음을 알게 되었다. 트럼프는 미국을 위하여 그 말을 하였다고 여기지만 아니다. 필자가 보건대 마지막 제사장 나라에게 축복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다가왔다. 보통의 사람들은 반대로 느낄 것이다. 이것이 진실이다. 그를 너무 미워하지 말라. 이는 세계 평화를 위한 우리의 마음이다. 언론들의 일부를 제외하고는 모두 사탄에 잡혀 있음을 알고 귀 기울이지 말라. 하나님을 앞세우고 있는 세계주의를 조심해야 할 것이다. 깨어있는 자들은 진리의 말에 귀 기울이게 될 것이다. 우리는 서로의 역할을 잘 모른다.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의 성령에게 말씀을 드려야 할 것이다. 지구의 구성원들은 모두 자신들의 운명을 자아의식의 발로로 결정해야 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결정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이다. 인간 탄생의 목적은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함에 있다. 거룩한 인간이 되기 위하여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 사탄의 길을 가지 않는 것이 우리의 복이다. 옳음이 진리이며 진실은 우리 모두가 지켜내야 할 인간 본연의 마음이라는 것을 인식하자. 사탄을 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에게 깃들 때 이 지구는 행복의 노래가 넘쳐나리라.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이행치 않을 때 최악의 말씀임을 알아야 한다. 인간은 옛부터 스스로 정의 길을 가지 못하였다. 오늘의 지구를 보아라. 러우 전쟁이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은 처음부터 하나님 말씀 이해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모습에서 그 원인을 찾아보자.
전쟁을 종식시킬 방법은 단 한 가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이다. 항복 아니면 멸절이라는 사실을 둘 다 자각하라. 지구의 붕괴는 사탄의 모습을 한 지간에 의하여 발생함을 알라. 이를 하나님께 의뢰하여 끝을 보아야 한다. 택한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므로 발생한 것을 알면 이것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 모두 동참해야 할 것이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부정하였다. 둘째, 우상을 섬겼다. 셋째, 자신의 기업에서 모두 쫓아내지 않았다. 이것이 족쇄가 되어 하마스가 이스라엘 공격함으로써 전쟁이 발생한 것을 보았을 것이다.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은 하나님 명령에 대하여 그대로 이행해야 우리의 행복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음을 보았다. 이 세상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을 창조하심을 알지 못한 자들이 세상에 가득 차, 차 있도다. 이를 해소하지 않고는 인간의 고뇌는 계속될 것이다. 믿음이 적은 자는 증거를 보아도 알지 못하는 도다. 우리들의 앞에 펼쳐지는 것들이 모두 하나님 계심의 증거이다. 우리는 마음을 안정을 가지고 자신이 생각하는 삶을 사는 것이 행복한 삶이라 생각할 것이다. 이를 위하여 살아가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